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로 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도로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십팔 장은 이제 우리 어제 말씀에 이어가지고 어 먼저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요단 동쪽에 두 지파 반 르우벤, 갓, 므낫세 절반 지파가 이미 땅을 차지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요단강 서쪽이라고 그러죠. 건너와서는 이제 유다 지파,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본 것처럼 그 갈렙 속한 유다 지파 사람이 땅을 차지한 것을 알 수 있고, 아주 지금 이스라엘의 남부 쪽에 해당하는 방대한 땅을 차지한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셉 자손, 요셉의 자손이 두 지파를 차지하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므낫세의 절반은 동쪽에 주었고 므낫세 지파의 절반은 요단강 건너 서쪽에도 땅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은 지파가 몇 지파가 남았느냐? 빼고 나면 일곱 지파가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그 일곱 지파를 향해서 너희가 왜 아직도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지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일곱 지파 각 지파에서 세 사람씩 선정하여 그들은 그 땅에 두루 다니면서 기업에 따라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면은 내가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너희에게 나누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십팔 장 초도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다 그랬습니다. 저들이 이제 광야 사십 년 통과해가지고 요단 동쪽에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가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길갈에 진을 쳤을 때 거기에 또 회막을 안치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실로로 올라와서 또 안치를 하게 되는데, 실로는 오늘 지도에도 넣어놨습니다만은 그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한 땅에 이스라엘 전체를 보면 중간 지점이 됩니다. 중간 지점. 그러니까 성막은 항상 이스라엘 지파의 중앙에 위치해 가지고 사면의 동서남북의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 중심에 진을 치고 있었던 것처럼 이제 정착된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도 그 이스라엘 땅의 중심부에 해당하는 곳에 이렇게 성막을 설치하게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중심이다. 하나님 중심이고 또 어, 성전 중심이다. 그리고 또 말씀 중심이다. 이것이 오늘날에도 통합니다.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말씀 중심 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하나의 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할 때 우리 신앙생활의 안정감도 있고 또 신앙생활에 또 훨씬 발전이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일곱 지파들은 왜 지체했을까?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시기로 했으면 빨리빨리 자기 지파들이 차지할 땅을 점령하고 또 정착하고 해야 될 터인데, 그를 미루어 보게 되면 아마 그동안에 가나안 땅 정복에 있어서 상당한 피로감도 있었을 것이다. 계속 전쟁을 해야 되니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저 천국에 가기까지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끊임없는 전쟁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어떤 전쟁이냐 하면은 혈과 육에 속한 싸움은 아니고 악한 영들과의 싸움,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영적 전쟁. 그러니까 영적 전쟁은 우리는 육을 가졌고 영혼을 가지고 있지만 영은 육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존재 실상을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체를 잘 알 수가 없죠. 마치 한때 투명 인간이라는 영화가 나온다는데 눈에 보이는 사람이 투명 인간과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 투명 인간이라는 것도 요즘 기술로는, 기술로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술로. 어, 그 어떤 빛의 에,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또 거울의 성질 이용해가지고 사람은 있으나 형체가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여러분들도 보아서 알겠습니다만 알파고와 이세돌 바둑 대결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갖춘 그런 알파고를 사람이 참 최고의 그 바둑 기사라고 하는 이세돌이 사 대 일로 패했고 그나마 일승을 거두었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런 문제가 현실적으로 많이 대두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이제 이 영적인 존재, 영적인 존재를 생각하게 될 때 그 영적 존재와의 싸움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지 않으면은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왜? 늘 그냥 현실 위주 또 육체 위주 이렇게 살면은 영의 존재를 제대로 인식도 하지 못하는 가운데 거기에 우리가 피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러니 영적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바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인정하며 그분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분을 기쁘시게 그분 말씀 따라갈 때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묘하게 속고 미혹당하고 유혹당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 싸움, 우리로 하여금 여러 가지 시험에 또 낙심, 좌절, 불평, 원망, 그 다음에 또 육체 정욕, 이런 것들에 더 나아가서는 이 이단 사이비 이런 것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금하신 신접한 그런 일이나 박수무당 이런 거, 이런 데도 미혹이 됩니다. 그런 것을 다 일소하고 철저하게 오직 높고 존귀하고 참 좋으신 우리 주님, 영으로 임하여 계신 그분을 깊이 사랑하고, 그래서 범사 인정하고 기도로 교통 교제하고 정말 그분만 기쁘시게 하며 이리 살아가게 될 때 악한 영이 가까이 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런 참 영적 세계를 좀 실체를 인정하고 그 싸움을 또 영적 싸움을 또 인지하고, 여러분에게도 수시로 무시로 시험과 미혹과 유혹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영적 싸움의 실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이거는 뭐 어떤 에, 뭐 현실이고 심리적인 그런 어, 요소고 이렇게 치부하기 쉬운데 그걸 잘 구별하기 힘든단 말이죠. 그래 깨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는 지체하고 있는 그들을 빨리 에, 세 사람씩 지파별로 세 사람씩 사람을 선정해가지고 어, 그들을 땅에 보내서 대충 그림을 그리게 합니다. 그 그림을 일곱 등분으로 그려오면은 그걸 이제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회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땅을 나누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가장 공정한 방법으로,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을 때 시시비비를 따질 것 없이 하나님이 정해준 것인 줄 알고 순종하게 하는, 순복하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십 절에 보면은 구 절부터 보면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체계 그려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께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땅을 분배받은 어, 지파가 나오는데 베냐민 자손의 기업이 나오고 십구 장에 가서 보면은 시므온 자손의 기업 받은 게 나옵니다. 그런데 시므온 지파 여러분 잘 알 수 있죠. 구 절에 보면은 어, 일 절에도 보면 이랬습니다. 십구 장 일 절 둘째로 시므온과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왜 남의 기업 중에서 땅을 이렇게 받게 되었을까?
그리고 구 절도 그 말입니다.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은 지금 이스라엘 남부 쪽에 해당하는 그 광대한 땅에 막 가운데쯤 어, 그렇게 땅을 유다 지파도 그냥 허락해 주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절부터는 스불론 자손의 기업을 이제 분배받은 거. 에, 그래서 이제 그 지역의 여러 성읍들이 이제 이름이 쭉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는 잇사갈 자손이고, 이십사 절부터 아셀 자손의 기업 분배, 삼십이 절부터 납달리 자손의 기업 분배, 사십 절에 단 자손의 기업 분배가 나오고, 그리고 단 지파에 있어서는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은 사십칠 절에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북쪽으로 올라가서 레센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차지했다. 그러니까 그 정복되지 못한 그런 지역이 많았기 때문에 원래 단도 어, 이스라엘 한 중부 지역에 이렇게 땅을 분배받았습니다만은 그 땅이 작다 해가지고 저 북쪽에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을 해서 차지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사십구 절부터 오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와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그래서 가나안 땅 분배하는 일을 마쳤고 아직도 이제 실제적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잔당들을 무찌르고 구체적으로 땅을 차지하는 일은 남아있는데, 그런데 이제 성경에 보면은 다 그 가나안 족속들을, 칠족속들을 다 멸하지를 못했어요. 아주 깊은 산 중에 있는 이런 지파들 남겨놓고, 그래서 그들을 또 이스라엘 지파 중에 살면서 노역을 하던 그런 일 삼고 였습니다만은 나중에 그들이 또 가시 같은 존재가 돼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을 알 수가 있으며, 특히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십팔 장 칠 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곱 지파 뭐 나눠주기 전에 레위 지파도 언급하라는데 십팔 장 칠 절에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레위 지파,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를 구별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을 전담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직무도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아예 지파를 다 구별해서 그들 가운데 또 제사장을 세우고 또 대제사장을 세우고, 그리고 지파 가운데서 이렇게 반차를 따라서 성소에 들어와서 섬기는 일을 그렇게 하게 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제사장 직분이 중요하고 또 바쁘기도 하기 때문에 이들은 기업을 줄 수 없는 게, 기업을 주면 저들이 농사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레위 지파는 그럴 여유가 없는 것입니다. 뭐 요즘 말로 말하면 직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전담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전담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분주하기 때문에 아예 기업을 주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이 저들의 분깃이라고 그랬고, 제사하면은 거기에 나오는 화제물을 저들에게 주었고, 그래서 이 제사장 직무, 이것이 그들이 생계가 되는 것이다. 생업이 되는 것이다. 거룩한 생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보면은 우리 예수 믿는 모두가 또 이 제사장이 되었으니, 제사장이 되었으니 그 정신은 살려야 되겠다. 이 제사장 직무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 거룩한 직무를 기억하고, 그래서 이제는 꼭 신약시대 제사장은 반드시 성소에 있으면서 제사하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삶 속에서 자기 몸을 산 제물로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영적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직장에 가든지 사업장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또 복음을 전해서 복음의 제사장이 되고, 또 선한 일에 제사장이 되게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또 나는 거룩한 제사장이다. 신령한 제사드릴 거룩한 제사장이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직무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또 아침에도 우리가 영의 양식으로 섭취해야 될 말씀을 묵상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다 분배받게 하심 또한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새하늘 새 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영광이 있고 상이 있고 또 보화가 있다고 하는 것도 믿습니다. 하나님, 잠시 있다가 없어질 땅의 것만 추구하지 말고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하늘나라 기업을 사모하며 또 그날에 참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과 상급과 또 보화를 받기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도록 특히 제사장으로서 직무를 잘 이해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헌금한 손길 심령 위에 또 특별히 기억해 주시고 또 기도 제목에 간구에 응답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참 함께 하신 주님의 임재를 확신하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더욱더 깊어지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이 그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고 또 담대하게 하시고 참 자유함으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또 주님으로 말미암아 영적 싸움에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각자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저는 중부지역 장로연합회 집회가 내일 아침 새벽 기도라서 오늘 저녁에 가서 내일 집회 인도하고 오게 되겠습니다. 기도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